기상청은 2014년 9급 신규자 교육을 실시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날씨온 송예림입니다. 살다 보면 힘들고 지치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. 그럴 때마다 무너질 순 없겠죠. 마음을 다잡아줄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한데요. 이때 꾸준히 긍정적인 말을 듣거나 혹은 자기 암시를 통해서 자신의 마음 역시 긍정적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 또 좋은 글귀는 우리 마음에 큰 힘이 되는데요. 오늘은 나만의 명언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? 4월 셋째 주 날씨온 뉴스 시작합니다. 지난 14일 2014년 9급 신규자 조직 적응능력 향상 과정이 시작됐습니다. 기상청에 새로운 얼굴들이 들어왔습니다. 이를 맞이해 2014년 9급 신규자 교육이 시작되었는데요. 52.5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온 교육 대상자 47명은 4월 14일 월요일부터 6월 27일인 금요일까지 직무교육과 공동체 훈련 등의 시간을 갖습니다. 합격자들은 교육을 수료한 후 대부분 지방기상대로 발령받아 근무를 시작하게 됩니다. 요즘 황사와 미세먼지 때문에 외출하기가 꺼려집니다. 하지만 호흡기는 황사 마스크로 가릴 수 있지만 눈은 그 위험에 노출되기 쉬운데요. 각종 중금속 성분이 눈에 들어가 결막을 자극시키고 손상을 주게 됩니다. 그 손상된 막에 세균과 바이러스균이 침투하여 눈병을 일으키게 되는데요. 이렇게 황사나 미세먼지가 심한 요즘에는 가급적 렌즈의 착용 시간을 줄여주시고 선글라스 등 보호안경을 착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만약 눈이 가렵고 충혈되며 눈곱이 잘 생기는 등 눈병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눈을 절대 비비지 마시고 눈 주위에 냉찜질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. 눈병이 심하면 흰자위가 부풀어 오르거나 안구건조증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. 위생관리 철저히 하셔서 미리 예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이번 주 날씨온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